안녕하세요. 숫자로 기업을 보는 헤일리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설화수, 에뛰드, 라네즈, 이니스프리 제품 한 번도 안 써본 여자 사람이 있다면 간첩으로 신고해도 될 만큼 우리 생활에 밀접한 기업입니다. 이 브랜드들은 모두 하나의 뿌리에서 나옵니다. 바로 아모레퍼시픽. 아모레퍼시픽이나 화장품 업계 취준생이라면 꼭 알고 가야 하는 산업분석, 기업분석을 준비했어요. 먼저 아모레퍼시픽의 연혁, 사업 부문, 조직구조, 가치 및 비전을 통해 어떤 발자취를 남겼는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바로 알아볼 아모레퍼시픽은 한국 전쟁이 발발되기 5년 전인 1945년 태평양 화학공업사로 시작하여 화장품 시장에 뛰어듭니다. 그로부터 전쟁 등 우리나라의 아픈 시기를 지나 17년 만에 국내 최대 자동화 시설을 갖춘 영등포 공장을 준공하여 사업을 키워나갑니다. 생활용품 및 화장품을 대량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한국의 GDP 성장과 함께 회사는 커가는데요. 이때 회사는 중대한 결정을 합니다. 바로 태평양 중앙연구소의 건립인데요. 이전에도 연구 활동은 꾸준히 있었지만 본격적인 독자 브랜드 육성 및 화장품 사업 확대를 위한 큰 의지였다고 생각해요. 92년 건립 이후 90년대 설화수, 라네즈, 에뛰드와 같이 사랑받는 브랜드가 탄생하고 많은 제품들이 나오기까지 큰 역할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2000년대 이후 로드샵의 등장과 K컨텐츠 확산과 맞물려 한국 뷰티 시장은 급격히 성장을 합니다. 특히 2008년 출시한 쿠션 화장품 아이오페 에어쿠션이 대히트를 기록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는데요. 2012년에는 급격히 변화하는 유통 환경에 맞추어 오산의 통합 생산 물류기지인 뷰티 캠퍼스를 준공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등 해외 시장 공략을 위한 물류센터, 판매지사 등도 꾸준히 늘어나죠. 16년 설화수 판매량 호조와 더불어 세계 100대 뷰티 기업 7위로 선정되기도 하는데요. 지금까지 아모레퍼시픽이 걸어온 약 70년의 발자취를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비교적 최근인 2014년부터 2019년도까지의 사업 현황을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6년도 세계 100대 뷰티 기업 7위에 선정된 바와 같이 16년도까지 국내와 해외 매출이 빠른 속도로 상승하여 매출 5조 6천억, 영업이익 8,400억 이상을 달성하게 됩니다.
꽃길만 걸을 줄 알았지만 2017년도부터 국내 매출이 급격히 하락하여 2016년만큼의 회복은 아직 못한 상황이며 공격적인 광고비 집행 등으로 인한 영업이익은 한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자, 이 부분은 다시 돌아올게요. 연매출 5조억 이상을 4년 이상 유지하고 있는 아모레퍼시픽은 화장품과 데일리 뷰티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국내 화장품 부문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리브영 같은 멀티숍의 성장과 국내 ODM 제조사의 기술력 상승으로 인하여 화장품 시장 진입의 문턱이 매우 낮아져 다양한 브랜드들이 시장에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경쟁이 날로 치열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명백한 레드오션이네요. 조직구조입니다. 그룹 차원에서는 별도의 자회사로 이니스프리, 에뛰드와 같은 브랜드와 원부자재 생산과 제조 및 포장을 위한 자회사를 두고 있으며 직무를 통해 보이듯이 아모레퍼시픽은 연구 개발부터 생산, 마케팅, 영업까지 화장품 생산 전 과정을 수행하는 화장품 종합기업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의 인재상은 창의, 공감, 몰입, 전문성이며 개방, 정직, 혁신, 친밀, 도전의 가치로 추구한다고 홈페이지에서 퍼왔습니다. 사실 가치 추구 같은 경우는 추상적인 부분이 많다 보니 저는 비전에 좀 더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은 2025년까지 글로벌, 그레이트, 브랜드 세 가지 키워드를 비전으로 뽑았습니다. 저는 브랜드 특이성을 무기로 글로벌 매출을 증가시켜 아시아 넘버원 기업이 되겠다로 해석했습니다. 이제는 기업을 쪼개볼게요. 아까 보셨듯이 화장품 시장은 굉장한 레드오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가장 큰 키워드를 경쟁으로 두고 변화하는 유통 환경에 따른 가치사슬, 산업 이해를 도울 비용, 그리고 시장에 관한 이야기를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국내 화장품 업체들의 실적을 아모레퍼시픽과 비교해보겠습니다. 자, 빅2 기업과 브랜드 기업들과의 매출 차이가 확연함을 알 수 있는데요. LG생활건강을 제외한 대부분의 화장품 기업들이 아모레퍼시픽과 같이 2016년도 매출 성장의 고점을 찍고 2017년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동반 하락을 하면서 과거 높은 매출 성장을 자랑했던 브랜드들이 적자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2016년도까지 화장품 업계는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주식시장에서도 화장품주라면 높은 가격에 매매가 되었죠. 언제까지요? 2016년도까지요. 2015년도에는 메르스 이슈도 이겨냈던 화장품들이 2017년도 사드 조치로 인한 중국 무역 갈등이 장기화되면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중국 관광객이 1년 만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1조 6천억 원이 넘던 면세점 매출도 30% 이상 하락했는데요.
아모레퍼시픽 그룹의 브랜드 이니스프리, 에뛰드도 2016년을 기점으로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뛰드는 18년도 이후 적자 전환을 하였고요. 경쟁사 브랜드 기업들도 같은 흐름입니다. 회복되는 추세이긴 하지만 상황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중국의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회사가 있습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LG생활건강. 다들 죽을 쓰고 있는데 혼자 매번 실적 갱신을 합니다. 그것도 놀라운 속도로. 매출 성장뿐 아니라 영업이익 개선이 미쳤습니다. 2016년도 이후로 영업이익 18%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매출로는 아모레퍼시픽이 앞서고 있지만 영업이익은 LG생활건강이 아모레퍼시픽의 2배 이상을 찍었습니다. 여기서 왜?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LG생활건강은 후, 오휘, 숨, 더페이스샵 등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후, 이 후가 1을 내고 말았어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2016년도까지는 국내 단일 브랜드로 아모레퍼시픽의 설화수가 매출 1위를 걷고 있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매출의 20% 이상을 견인하는 핵심 럭셔리 브랜드죠. 많이 비싸요. 후는 LG생건이 설화수의 대항마로 키운 브랜드인데요. 2006년 중국 시장을 타깃으로 이영애를 모델로 발탁하여 성장해왔습니다. 중국 영부인과 톱스타 안젤라 베이비가 후를 구매했다는 내용이 SNS에 퍼지면서 중국 부유층을 타깃으로 100만 원이 넘는 세트가 불티나게 팔렸다고 해요. 우커의 부재와 사드 보복에도 끄떡 없었네요. 후는 단일 브랜드로 연 매출 2조를 넘기고 2019년 작년 무려 2조 5천억 원이 넘는 실전을 냈습니다. LG생활건강 화장품 매출의 절반이 넘는 금액이죠. 반면 설화수 매출은 아모레퍼시픽에서 따로 공개하고 있진 않지만 2조에 달하지는 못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전까지 모델을 기용하지 않았던 아모레퍼시픽은 2017년 송혜교를 처음 모델로 발탁하고 안젤라 베이비를 모델로 발탁합니다. 네, 아까 그 안젤라 베이비요. 아모레퍼시픽은 후에 대항하여 초고가 브랜드 시에누를 최근 런칭하였으며 LG생활건강은 중국으로 치우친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맞추기 위하여 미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뉴에이본을 인수하여 경영 정상화에 힘쓸 예정입니다. 화장산업 value chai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장에 유통되는 많은 화장품들이 한국콜마, 코스맥스와 같은 OEM, ODM 업체를 통해 생산이 됩니다. 연구소나 공장 설비가 없어도 아이디어나 컨셉 등을 가진 사람이라면 큰 자본 투자 없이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진입이 매우 쉬운 편이죠.
아모레퍼시픽과 LG생활건강 같은 대기업은 자체 연구소와 공장을 보유하고 직접 생산 및 위탁 생산 방식을 혼용합니다. 아모레퍼시픽의 경우 자체 제조 공장 외에도 용기, 패키징, 제조업체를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자체 공장에서는 설화수 등 핵심 라인은 직접 생산하고 이니스프리 및 에뛰드의 경우 대부분 아모레 계열 제조 코스비전에서 생산을 합니다. 트렌드가 빨리 바뀌는 제품이나 매니큐어 같은 색조 라인 등은 위탁 생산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유통 채널은 크게 전통 채널, 면세점, 디지털, 해외 법인 및 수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진입 장벽이 낮은 화장품 시장에서 경쟁 우위에 차지하기 위해서는 제품 기획부터 분명한 차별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모레퍼시픽 서경배 회장은 2018년 신년사에서 혁신 상품 개발을 강조하였는데요. 실제로 아모레퍼시픽은 2018년도부터 혁신 상품 아이디어 발굴을 위해 제품 개발 파트너사와 논의하는 AP Innovation Day를 만들었습니다. 작년의 경우 29개 파트너사와 440여 개 혁신 상품 제안이 나왔다더니 그룹 차원에서 전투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년 약 70여 개의 협력사와 총회를 통한 공통 전략 수립을 하여 전략적인 관계를 맺어갑니다. 그리고 서경배 회장은 역대 신년사에서 옴니채널 구현 언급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유통 채널을 정해놓고 파는 것은 공급 중심에 뒤처진 방식이라는 거죠. 화장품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차지하기 위하여 유통 채널의 혁신은 계속 되어갑니다. 매장에서는 체험을 하고 주문은 온라인에서 하는 소비 패턴을 반영하여 선제적으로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하고 쿠팡에 정식 입점을 하여 소비자들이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매장들이 가맹점으로 운영되는 아모레퍼시픽으로서는 가맹점주와의 이해관계를 풀어나가야 하는 이슈도 있죠. 이번에는 비용 측면에서 경쟁 업체와 다른 점을 쪼개보겠습니다. 제품을 생산하고 유통하는 만큼 원가가 차지하는 비용이 가장 크고 유통수수료, 광고 선전비, 인건비 등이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여기서 제조 원가와 광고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모레퍼시픽은 경쟁사 LG생활건강과 애경산업과 비교하여 30% 이하의 압도적인 원가 우위를 보여줍니다. 경쟁사도 생산 라인을 보유하고 있지만 원가 대비 capa가 현저히 적습니다. 자체 생산 라인이 아닌 외주 생산 비중이 높다는 뜻이죠. 자체 생산 라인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원가를 다 낮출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모레퍼시픽의 경우 SCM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LG생활건강은 화장품 사업부가 커지면서 대규모 화장품 생산 설비 투자를 진행 중인데요. 화장품 사업부 규모를 보았을 때 다소 늦게 결정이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국내 최대 화장품 기업답게 광고비 지출이 연 6천억 원에 달합니다. 매년 광고비 지출을 늘리고 있는데요. 글로벌 판매 거점이 늘어남에 따라서 광고비 지출은 필연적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경쟁사 대비 매우 공격적인 지출이기 때문에 효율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모레퍼시픽의 경쟁 상황, value chain, 비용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브랜드 특이성을 무기로 글로벌 매출을 증가시켜 글로벌 top 3 기업이 되겠다는 비전, 어떻게 하면 실현할 수 있을까요? 필연적으로 해외 시장을 통해서 성장을 도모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화장품 브랜드들은 몇몇 공룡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로레알, 유니레버, 에스티로더 등이 있죠. 화장품은 교체 주기가 빠르고 소비자 반응이 즉각적이어서 트렌디함이 요구되는 시장인데요. 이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들은 소비자 니즈를 찾아서 마케팅에 힘을 쏟거나 신제품을 내놓거나 공격적인 투자 및 M&A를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루이비통 모에헤네시 계열 펀드사는 국내 기업 클리오에 투자를 했었고, 에스티로더는 2019년 닥터 자르트 지분 전량을 인수했습니다. LG생활건강의 경우는 M&A로 외형 성장을 이뤄왔었는데요. 2010년 더 페이스샵, 14년도엔 CNP, 그리고 작년에 미국 뉴에이본을 인수하였죠. 뉴에이본은 연매출 7천억 원 규모의 기업이라고 하네요. 글로벌 공룡들에 비해서 아모레퍼시픽의 경우는 M&A보다는 직접 혁신 상품을 만들어내는 전략을 취합니다. 아이오팩 쿠션처럼요. 2015년도부터는 사내벤처 제도를 들여와 스타트업 육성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이익은 용산 본사 건설 투자를 하였죠. M&A에 있어서는 굉장히 보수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top 3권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타사의 점유율을 뺏어오거나 소비자의 니즈를 공략해 신규 수요를 창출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고객에 대해 좀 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화장품은 스킨케어, 헤어케어, 색조 화장, 향수 등 다양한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재밌는 건 국가별 선호도가 뚜렷이 구분된다는 점인데요. 여기 화장품 시장 1위, 2위 국가인 미국과 중국을 비교해보았습니다. 미국 시장은 각 유형이 상대적으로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데 중국의 경우 스킨케어의 비중이 57%에 달합니다. 헤어케어나 색조 화장은 미국에 비해서 시장 비중이 굉장히 낮죠. 반면에 중국에서 6.8%를 차지하는 향수는 미국에서 11%나 됩니다. 유럽과 중동 국가 소비자들은 미국과 비슷한 성향을 보이고 있는 반면 한국, 일본의 경우 중국과 유사한 성향을 보입니다. 여기서 글로벌 top 3를 위한 전략 넘버 1.
색조, 향수 등 치약 브랜드를 키워 아시아권에서 소비자 수요를 이끌어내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색조 및 향수 브랜드 시장은 이미 견고한 브랜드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어서 쉽지 않는데요. 아모레퍼시픽도 유럽 시장을 겨냥하여 프랑스의 향수 공장까지 지었었는데 크리스찬 디올 퍼퓸에 매각하여 정리한 사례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향수 라인을 버리지는 않았는데 눈에 띄는 성과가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글로벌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국 뷰티 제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중국, 일본, 대만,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에서 한국 뷰티 제품에 대한 인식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며 대륙별로 그 요인은 다르지만 효과 품질이 우수한 점과 품질 대비 가격이 저렴한 점을 인기 요인으로 뽑고 싶습니다. 반면에 제품 홍보가 지나치게 과장되어 있고 품질 대비 가격이 비싸서 비호감이 된다는 요인도 있었는데요. 호감 저해 요인은 기업 차원에서 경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모레퍼시픽이 야심차게 준비한 후의 대항마 시에누 브랜드 추이가 궁금해지네요. 소비자 반응이 즉각적인 만큼 요즘엔 써보면 다 아니까요. 글로벌 top3를 위한 전략 2. 한국 문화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인기를 끌면서 좋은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절호의 기회라고 볼 수 있죠. 아시안 뷰티 비결이 스킨케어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어서 북미 및 유럽 현지 브랜드들도 좋은 제품들이 지속적으로 시장에 유통되면서 스킨케어 시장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스킨케어 라인을 중심으로 북미, 유럽 마케팅을 펼치는 전략을 취할 수 있을 거예요. 글로벌 top3를 위한 전략 3. 성장하고 있는 아시아 시장에서 브랜드 선점 및 점유율 확대로 성장 전략을 펴는 방법입니다. 아시아 신흥국 소비자들의 구매력이 커지면서 뷰티 시장도 커가고 있어요. 아모레퍼시픽은 특히 이 시장에 주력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왔는데요. 특히 라네즈, 이니스프리, 에뛰드 하우스 등 브랜드들의 진출이 이어졌습니다. 올해 초 인도네시아 2,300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맵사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계약하여 끊임없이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모레퍼시픽을 핥아보았습니다. 사실 이번 편을 기획한 게 코로나가 우리의 삶을 바꾸기 전이었습니다. 불확실한 상황이 지속되어 화장품 산업의 타격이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아니나 다를까 명예퇴직 및 구조조정 얘기가 곳곳에서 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며 아모레퍼시픽과 오늘 경쟁사로 다루었던 LG생활건강 모두 좋은 제품을 많이 시장에 내주어서 소비자도 행복하고 일자리도 많아져서 행복해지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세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아참, 이메일 남기시면 자료도 공유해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